활발한 언니 때문에 집에 항상 못 가는 우리 시원이를 위해서 유모차 선풍기를 준비했어요. 도노도노 뮤트온 선풍기인데요. 일단 색상부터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서 시원이 유모차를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매력이 있어요. 무엇보다 상하좌우로 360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나 각도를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이 선풍기를 보자마자 콕콕 찔러보는 우리 시원이. 다행히 5mm의 작은 틈새로 디자인돼 손가락이 끼일 걱정이 없어요. 클립형 선풍기지만 이번에 고정력이 더 강력해져서 4cm 두께까지 완벽하게 고정이 되어 이리저리 위치를 바꿔줄 수 있어 편하더라고요. 풍속은 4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전원 버튼과 풍속 버튼이 분리되어 있어서 바람 세기를 조정하다가 전원 버튼이 꺼지는 일이 없고요. LED 상태 표시 등으로 풍속 단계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더 편리해요. 1단계는 산들산들 기분 좋은 자연풍 바람으로 아이 낮잠 잘 때 틀어두기 좋을 것 같고요.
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
4단계는 야외에서 틀었을 때 바람이 강하게 느껴질 정도로 시원했어요. 이 정도면 언니 따라다니기 문제 없겠죠?